집에만 있는 남편 때문에 제 인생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남편의 정년퇴직이 저를 너무 힘들게 하네요. 저희 남편은 젊었을 때부터 설거지 한 번을 안 했어요.
물 가져와. 담배 가져와.
늘 시키기만 했죠. 아이들한테도 무심했고 제가 출산할 때는 병원에 얼굴 한 번 비추지도 않았던 사람입니다. 그래도 애들 아빠니까 그냥 참고 살았죠. 그때는 가족을 위해 일하느라 바쁘니까 그냥 그러려니 했어요. 그런데요. 얼마 전에 정년퇴직을 하고 나니까 사람이 한순간에 변하더군요.
야, 이건 왜 이렇게 쌓아놨어? 반찬이 왜 이것뿐이야? 지금 나 무시해? 설거지 왜 이렇게 대충 해? 내가 회사 다닐 때는 아니랬는데.
정년퇴직하고 집에만 있으니까 하루 종일 저만 따라다니며 잔소리를 쏟아붓습니다. 아침 먹자마자
점심은 뭐야?
점심 먹고 치우면
저녁 언제?
저는 하루 종일 밥상만 차리는 기분이에요. 남편은 본인이 쉬니까 저도 쉬고 있는 줄 아나 봐요. 사람들이 황혼이혼을 왜 하는지 이제야 알겠더라고요. 남편이 집에 있는 게 든든한 게 아니라 저를 잠식해 들어오는 느낌입니다. 문 소리만 들려도 가슴이 철렁하고 잔소리 시작할까봐 숨도 제대로 못 쉬겠어요. 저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렇게 평생을 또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니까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좋아요와 댓글로 남겨주세요.